앱코의 축교환 레인보우 무빙 LED 기계식 유선 일반형 키보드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이 키보드는 정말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이에요. 많은 사용자들이 타건감이 매우 우수하다고 극찬하고 있으며 특히 기계식 특유의 경쾌한 소리와 피드백이 매력적이라고 하네요. 엘이디 조명 효과도 화려해서 어두운 환경에서도 멋지게 빛나며 게임이나 작업 시 분위기를 한층 높여줍니다. 그리고 축 교환 기능 덕분에 사용자가 원하는 타건감을 손쉽게 변경할 수 있어 여러가지 스타일로 즐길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디자인 역시 세련되고 고급스러워서 책상 위에 두기에도 정말 좋습니다. 또 내구성이 뛰어나서 오랜 시간 사용할 수 있다는 리뷰도 많았어요. 유선 연결 방식 덕분에 입력 지연 없이 빠르고 정확한 반응 속도를 자랑합니다. 총평하자면 이 키보드는 가격 대비 성능이 탁월하고 게이밍과 사무용 모두 잘 어울리는 완벽한 선택입니다. 기계식 키보드를 처음 사용하는 분들부터 경험이 많은 사용자까지 모두 만족할 만한 제품이에요. 고민 없이 추천드립니다. COX 기계식 게이밍 유선 tenkeyless 키보드는 디자인과 성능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깔끔한 화이트와 그레이 조합의 외관은 어떤 환경에서도 잘 어울리며 특히 게임을 할 때 영롱한 백라이트가 돋보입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타건감에 대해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는데 갈축과 적축 스위치 덕분에 부드럽고 쫀득한 키감이 인상적이라는 의견이 많습니다. Tenkeyless 구조로 공간 활용도 뛰어나며 마우스 사용 시 더 넓은 공간을 제공합니다. 또한 스위치 교체 가능성이 있어 사용자 맞춤형으로 키감을 조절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소음이 비교적 적어 조용한 환경에서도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있습니다. 총체적으로 COX 기계식 게이밍 유선 tenkeyless 키보드는 디자인과 기능성을 모두 갖춘 제품으로 가성비가 뛰어난 선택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기능들을 차차 익혀가며 사용해볼 여지가 많아 앞으로의 기대감을 높여줍니다. 커세어 케이 칠십 알지비 프로 게이밍 기계식 유선 키보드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많은 사용자들로부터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저소음 적축 스위치를 사용해 게임을 할 때 소음이 적고 부드러운 타건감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또한 팔천 헤르츠의 하이퍼 폴링 기능 덕분에 입력 반응 속도가 매우 빠르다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다양한 멀티미디어 키와 볼륨 조절 버튼도 있어 사용 편의성이 높습니다. 알지비 백라이트 기능은 개인적인 취향에 맞춰 조정할 수 있어 시각적으로도 만족스럽습니다. 무게는 다소 묵직하지만 이는 안정성을 더해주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유에스비-C 타입 연결 방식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디자인 또한 세련되어 어떤 환경에서도 잘 어울립니다. 전반적으로 커세어 케이 칠십 알지비 프로는 게이밍뿐만 아니라 일상적인 사용에도 적합한 훌륭한 선택입니다. 가격대가 있지만 그만큼의 가치를 충분히 하고 있는 제품이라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게임을 더 즐겁게 하고 싶다면 한번 고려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